사무엘상 십칠 장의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잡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니라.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그 뿔과 그 머리에 세우고 그에게 양옷을 입히니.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하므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밖으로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네, 오늘은 약함을 강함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을 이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세상은 강자가 되고 싶어하지 절대 약자가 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무언가 부족하고 또한 약하다고 생각하면 그 부족하고 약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합니다. 어, 시간을 들여서 어, 그것을 자기 개발을 하기도 하고 또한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계획을 세우고 노력하면서 내가 부족하고 내가 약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어떻게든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에서는 이 약함에 대해서 조금은 다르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명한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입니다. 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는 약자와 강자의 대결이라는 비유로 많이 사용되는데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어, 다윗과 골리앗을 강자와 약자의 대결로 많이 비유하고 있습니다. 실제 어, 다윗과 골리앗은 약함과 강함에 있어서 이 성경에 보면 너무나 명확하게 비교가 되는데 어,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다윗과 골리앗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십삼 절을 보면 사울이 다윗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말하길 너는 소년이고 어, 그러, 그는 그러니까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교육을 받은 용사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구절에서 다윗은 소년이었고 또한 그의 직업은 목동이었으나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훈련받은 용사였습니다. 나이부터 차이가 나고 그리고, 어, 체격에서도 큰 차이가 나타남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사십 절을 보면 다윗이 전투에 가지고 가는 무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다윗의 무기는 막대기와 매끄러운 돌 다섯 개 그리고 물매입니다. 어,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사십오 절에서, 어, 대략적으로 골리앗이 어떠한 무기를 가지고 가는지 알 수 있는데 골리앗의 무기는 칼과 창과 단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막대기, 돌 다섯 개, 그리고 물매의 다윗과 그 다음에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아가는 골리앗의 싸움에서, 어, 과연 누가 이길까? 어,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전쟁에 나가는, 어, 지금 상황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어, 선택하라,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다. 무기의 종류가, 어, 물매와, 어, 물 매끄러운 돌 다섯 개, 그리, 어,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세트는 칼과 창과 단창, 이렇게 두 가지 세트가 있으면 여러분이 전쟁을 나가게 될 때 여러분들에게 무기를 선택하라 라고 하면 어떠한 무기를 선택하시겠어요? 어, 당연히, 어, 칼과 창과 단창입니다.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강해 보이는 무기이고 전투에서 기본적으로 있어야 하는 무기잖아요. 어, 물맷돌로 전쟁에 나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군대 갔다 온 분들 알겠지만 군대에서 물맷돌 연습하진 않죠. 그렇죠? 칼이랑 총 연습을 하지 절대 뭐 돌 던지는 연습 뭐 하는 부대는 있겠지만 절대 돌을 가지고 뭐 어떤 걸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막대기 돌 다섯 개 그리고 물매를 가진 다윗과, 어, 칼과 창과 단창을 가진 골리앗의 전투에서 누가 승리를 거두게 되었죠? 아, 우리가 보기에 약한 그런 다윗이 강한 골리앗을 이기게 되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나이와 또한 신체 조건 그리고 무기 상태의 차이로 인해서 전투할 시도조차 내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오늘 본문에 보면 알 수 있듯이 자신감이 넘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며 골리앗에게 나아갔고 그리고 전혀 기죽지 않고 골리앗에게 승리를 거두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러한, 어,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다윗이 대단한 사람이다라는, 어, 그런 감탄을 하게 됩니다. 약하고 부족하여서 나이도 어리고 신체 조건도 딸리는 그런 가능성이 없었던 상황에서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소위 이 전투로 인해서 다윗은 스타가 되었어요. 어, 오늘날이었으면 벌써 뭐 매스컴이나 뭐 뉴스나 이런 데서 정말 이 기사가 보도가 됐을 텐데, 어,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어, 다윗이 전쟁에 나가고 그 물맷돌을 가지고 전쟁에 나가서 칼과 창과 단창으로 있었던 골리앗을 이겼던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계획이었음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어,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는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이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약하고 보잘것없는 다윗이었지만 그 다윗의 약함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계획하셨어요. 사울은 오늘 본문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 골리앗과 다윗의 전투가 있기 전에 사울은 이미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고 그 버림을 받은 이유는 이전 장에 보면 알 수 있듯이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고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바로 어, 사울 다음 왕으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미 오늘 이 다윗과 골리앗 사건 이전에 아, 하나님께서는 이제 사울을 통해서, 통해서 역사하시기보다 다윗을 통하여서 이제 역사를 이루어 나가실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미 정말 대단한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정말 세상적으로 능력이 있고 무언가 갖춘 다윗이어서 그에게 왕으로 기름을 부은 게 아니라 다윗이 목동이었을 때, 아주 초라한 소년이었을 때 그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그래서 당시 다윗은 어, 세상적으로 보면 매우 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전인 사울 왕과 이제 다음 차기 왕이 될 다윗의 모습을 비교해 보세요. 이게 전혀 왕을 계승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닙니다. 심지어 친아버지인 이새에게 어, 다윗은 왕의 후보로도 거론조차 되지 않았어요. 다윗은 막내였고 또한 양치는 자였기 때문에 왕의 자격이 없다고 이 아버지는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약한 다윗을 기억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더 강하게 그리고 더 장성하게 만드신 후에 다윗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비록 당시에는 약하고 부족한 그런 다윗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시는 그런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강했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을 텐데 약하여 인정받지 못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약함을 통하여 다윗에게 예상치 못한 승리를 주셨고 그리고 다윗이 사람들에게 주목받게 하셨고 더욱더 놀라운 것은 그 주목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람들이 기억하고 찬송하게 만든 것이었어요. 본문 이십육 절에서 다윗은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감히 어떻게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할 수 있느냐라며 패기 넘치게 아주 자신이 골리앗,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사울이 다윗을 보고 이야기하는데 삼십삼 절에 보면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는데 너는 가서 블레셋 사람 그 골리앗과 싸울 수가 없다. 왜냐하면 너는 소년이고 그는 어려서부터 훈련받은 용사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 나가서 싸우고자 하는 다윗에게 이미, 어, 의기소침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소위 팩트 폭행을 하면서 사울이 다윗에게 너는 싸울조차, 싸움조차 할 수 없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싸움에 나가겠어요 라고 얘기하면 어, 내가 싸움에, 어, 나가서 좀 질 것 같으니까, 다윗이 질 것 같으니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전수해 주는 것이 아니라 너는 나가서 싸울 자격조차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길 수 있는 작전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싸움조차 하지 말라고 다윗을 말리는 겁니다. 이렇게 현실적인 사울의 조언을 들었어요. 그리고 또 그 사울이 그냥 군대의 장이 아니라 한 나라의 임금이었어요. 그 임금의 왕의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다윗은 그 말을 듣고 포기했을 법한데 다윗은 굴하지 않고 삼십사 절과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 있게 자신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어, 전쟁의 경험이 많은 사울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계속해서 승리할 수 있다고 확신한 그 이유가 삼십칠 절에 나오는데 우리 삼십칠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다윗은, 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고 확신하였어요. 그가 자기가 내가 싸움에 나가서 이길 수 있다라고 확신하는 이유는 내 무기가 더 좋기 때문에, 내가 더 잘났기 때문에, 내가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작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나가서 싸운다는 게 아니라 당신들 사울, 사울 그리고 그 군대들은, 무장한 군대들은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고 있지만 나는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전에 나와 함께 하신 경험이 내, 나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나가서 싸우겠다라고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동안 자신과 함께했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미 약해 있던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자신의 상황, 약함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 약함조차 하나님은 강함으로 만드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다윗은 경험했습니다. 다윗의 확신으로 인해서 사울은 다윗에게 이제 전투에 나가는 걸 허락했어요. 처음에는 너 싸움에 나갈 자격조차 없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이제 다윗이 그런 너무나 자신감 있는 말, 그리고 이야기하길 아, 저 그래도 좀 이렇게 왜소해도 싸움은 잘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경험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내가 나가서 이길 수 있다 라는 그런 너무나 자신 있는 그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임한 그 다윗의 말을 통해서 사울은 그래 이제 너가 나가라 라고 인정을 하고 그 말하기를 사십 절에 보면, 어, 사십 절 이 절에 보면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 사울이 자신의 군복과 칼과 모든 무기들을 다윗에게 줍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그런 전쟁 도구가 없잖아요. 군인, 군인이 아니었으니까, 목동이었으니까 평상시 그런 입던 허름한 옷, 양을 치기에 좋은 그런 이동하기 좋은 그런 옷을 입고 왔을 텐데 사울은 그래서 전투에 나갈 기본 조건이라도 너가 갖추고 나가라. 그렇게 하면서 그런 무기들을 주었지만 다윗은 그게 익숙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그것을 버리고 사십 절에서 막대기와 매끄러운 돌 다섯 개 그리고 물매를 가지고 갑니다. 상식적으로 어, 전쟁을 나가면 장비 욕심이 날 거예요. 뭐 우리가 어떤 것을 하게 되면 어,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한다, 뭐 등산을 한다, 여러 가지를 하게 된다 하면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장비는 갖추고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마음이 생길 텐데 이 다윗은 전쟁에 나가는데 그냥 뭐 여가 생활을 위해서 장비를 갖추는 게 아니라 이 자기의 목숨이 달려있는, 생사가 달려있는 이 전투에서 자기의 그런 가릴 수 있는 장비, 군대 장비를 하나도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것을 버리고 그냥 자신이 익숙한, 어떻게 보면 그 군사적으로 나약할 수 있는, 약할 수 있는 무기, 물맷돌을 가지고 나갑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약하고 부족해 보이는 그 다윗의 모습을 그대로 사용하셔서 결국에는 물맷돌로 칼과 단창을 든 골리앗을 쓰러뜨리셨습니다. 상대가 두려운 존재이기 때문에 왕조차 싸우고자 하는 엄두도 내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었지만 다윗은 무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나약한 모습을 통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당당하게 나가서 결국에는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약하고 보잘것없고 전투 장비도 없기 때문에 전쟁에 나가기 직전에 하나님께 하나님 저에게 더 좋은 무기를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지금 무기를 다룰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들고 나가니까 저에게 칼을 주시면, 그리고 그 칼을 제가 다룰 수 없으니까 이번 한 번만이라도 칼을 잘 다루게, 다루는 기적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내 능력이 없으니까 이번 한 번만 그런 놀라운 기적을 한 번 나에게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자신의 약한 모습 그대로 나아갔어요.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 골리앗의 무기가 강해 보이고 어쨌든 이 상황에서는 다윗의 무기가 약해 보이지만, 그런데 잘 보면요, 다윗의 무기가 오히려 더 강한 무기였어요. 왠지, 왜냐면 어, 그 다윗의 무기, 이 물매는 말 그대로 이제 돌을 가지고 물매를 통해서 멀리 던질 수 있는 그런 원거리의 공격이 가능한 무기였고, 이, 어, 골리앗이 가지고 갔던 창과 칼, 뭐 단창, 뭐 조금은 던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칼과 창은 사람이 어느 정도 거리가 와야 찔러야 이길 수 있는 무기였어요. 이렇게 좀 상황을 달리 보면 오히려 다윗의 그 물맷돌의 무기가 조금만 더 정확성이 있다고 하면 승리할 수 있는 무기였습니다.
아무리 좋은 칼과 창이어도 원거리에 있는 물맷돌, 이 정확성이 있는 물맷돌이라면 절대 그 칼과 창이어도 아무리 좋은 사람, 아무리 신체 조건이 뛰어나고 찰과, 어, 칼과 차를, 창을 아무리 잘 다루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원거리에서 정확하게 날아오는 물맷돌을 이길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물매라는, 이 물매를 통하여서 거리를 이용하게 하는 상황을 만드시고, 지금 보면 다윗과 골리앗이 가까이서 완전 눈앞에서 전투하는 게 아니라 거리를 두고 전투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물맷돌을 가지고 나가게 하신 다음에 물맷돌로 승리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은 알다시피 물매로 이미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짐승들을 죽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비록 약해 보이는 물매였지만 이 상황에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강하게 만드시고 치밀하게 승리를 계획하셨습니다. 혹시 뭐 더킹, 더킹이라는 그 게임 아세요? 킹 오브 파이터즈? 네, 혹시 아시는 분 계실 텐데 더킹이라고 해서 그 이렇게 싸움 하는 게 구십사 년도부터 쭉쭉 나왔던 그 오락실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특히, 특별히 저는 그 더킹 게임 중에서 구십팔, 더킹 구십팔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오락실 게임 중에 더킹 그 시리즈 중에 구십팔이 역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초딩 시절, 초딩 시절에 많은 돈을 갖다 바친 곳이 오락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부모님한테 돈을 받거나 뭐 어떻게 돈이 생기면 오히려 교회에서 헌금을 내는 돈보다 오락실에서 오락을 하는 돈이 더 많았을 정도로 정말 그 더킹이라는 게임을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오락실 게임이 있어요. 뭐 세이브 축구나 철권 이런 게 있지만 저는 꿋꿋하게 더킹 구십팔만 했는데, 문제는 이 더킹 구십팔의 캐릭터 중에 미국 팀 캐릭터가 있는데 그 미국 팀 캐릭터 중에 농구 선수 캐릭터 럭키라는 캐릭터 혹시 아시는 분 계실 수도 있는데 그 럭키라는 농구 캐릭터가 있어요. 그게 어떤 캐릭터냐면 일단 농구 선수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모자를 쓰고 옷을 반바지를 입고 농구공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럭키라는 캐릭터가 어, 제가 이제 사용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 캐릭터가 좋은 게 뭐냐면 농구 캐릭터니까 보통은 이제 뭐 연속기, 막 따다다닥 하는 연속기나 뭐 필살기를 통해서 게임을 전개하는데 저는 농구 캐릭터를 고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농구 선수니까 농구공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시작은 이제 왼쪽 끝과 오른쪽 끝, 양 끝에서 시작을 하니까 중간에 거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농구 캐릭터를 고른 다음에 계속 농구공만 던지는 거예요. 근데 이 농구공이 위에서 던지는 그 기술도 있고 아래에서 던지는 기술이 있어서 처음에 위로 던져요. 그럼 걔, 그 상대편이 피하거든요. 그때는 이제 밑으로 던지면 계속 위로 던졌다 아래로 던졌다 하면 어떻게든 한 번 맞게 돼 있어요. 그럼 이렇게 딱딱 맞아요. 그리고 뭐 어떻게 좀 능숙해서 그 사람이 제가 던지는 농구공을 이렇게 피해서 제 코앞에까지 왔다. 그러면 이 농구 선수다 보니까 다리가 되게 길어요. 그래서 다리만 한번 쭉 뻗으면 또 가까이 와서 피하다가 다리를 뻗으면 또 넘어집니다.
그러면 또 농구 선수니까 엄청 이 동작이 재빨라요. 그러면 저한테 와서 다리를 걸려서 넘어졌다. 그럼 재빠르게 반대편으로 또 도망갑니다. 도망가서 계속 농구공 위로 던졌다 아래 던졌다, 또 오면 다리 차고 또 반대편 갔다가 농구공 위로 던졌다 아래로 던졌다, 이렇게 하면서 좀 게임을 해서 아, 그 비록 그 캐릭터가 강하진 않아요. 한 대 때리면 그렇게 많이 그 체력이 많이 딸지는 않는데 이 농구 캐릭터의 좋았던 점, 비록 키가 크고 농구공이 있으니까 위에서 던지거나 아래에서 던지면 이 공 때문에 그 상대방이 꼼짝 못하는 거. 그래서 저, 제가 그 럭키라는 캐릭터를 고르고 나서 갑자기 그 오락실에 사람들이 럭키를 고르기 시작하고 계속 게임에서 농구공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어떻게 그 럭키의 선구자가 되었는데, 아무튼 그 게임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아, 아무리 뭐 상대방이 힘이 좋고 뭐 필살기가 좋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 농구공으로 원거리에서 던지면 꼼짝도 못하는구나라는 것을 느꼈어요. 아마 다윗의 무기가 이러지 않을까. 상대방 골리앗이 창, 칼 아무리 좋아도 멀리서 그 가까이 와서 그것을 공격해야 되는데 멀리서 계속 다윗이 물맷돌을 던졌으니 오기도 전에도 죽었던 거예요. 그런 걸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 세상적으로 볼 때, 군사, 전쟁에서 볼 때는 보잘것없는 물맷돌이었지만 이런 상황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통해서 결국 위대한 무기로 만드시면서 다윗을 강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결국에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보기에는 다윗의 무기가 약하고 골리앗의 무기가 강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반대로 만드시고 승리를 주신 위대한 분이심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셔서 삶에서 큰 은혜를 우리에게 동일하게 누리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보통 내가 약하고 부족하다고 한다면 하나님 나에게 더 큰 능력을 주십시오 라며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해요. 그래서 더 강해지는 것을 원하고 부족함이 채워지는 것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것에 집중하지 않았어요. 더 왜 나에게 좋은 무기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왜 나는 초라한 목동이 되게 하셨습니까? 사울, 그 다윗의 왕, 그러니까 장자부터 세 명의 형은 사울의 군사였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울의 군사였던 그 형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게 아니라 막내인 목동, 그 물매를 통해서 다윗을 역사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어, 보잘것없는 것이라도 할지라도, 내가 보기엔 약한 것이라 할지라도, 세상 사람이 보기에는 부족하고 나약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위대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만약 다윗이 물맷돌에 집중하지 못하고 욕심을 부렸다고 한다면 물맷돌로 거인 골리앗을 이겼던 다윗의 이야기는 아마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다윗이 골리앗과 비교해서 자신의 처지가 너무나 딱해서 싸움에 나가는 것, 그 사울이 너는 싸움에 나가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듣고 아, 정말 내가 그 싸움 거리조차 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윗이 싸움에 나가기를 포기했다라면 오늘의 아마 다윗의 이야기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음, 만약 사울이 주는 좋은 갑옷, 그 무기들을 가지고 싸움에 나갔다? 그러면 원거리를 통해서 물매로 던져서 이겼던 그 승리는 없었을 것이고 아마 똑같은 갑옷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 사, 그 다윗은 사울의 갑옷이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칼을 뻗기도 전에 다, 골리앗에게 죽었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어, 다윗을 통해서 지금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거나 초라하다라고 할지라도 낙담하지 않게 하시고 그 모습 그대로, 약한 모습 그대로를 활용하셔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처럼 우리 모두도 나의 약함을 하나님께서 강하게 만드실 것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다윗처럼 여러분 각자에게 있는 물맷돌로 역사하실 거예요. 물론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엄청난 능력을 주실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의 경우 나에게 정말 강한 능력이 없는 것 같아, 또는 내가 정말 약한 것 같아, 정말 내가 가고자 하는 길에서 또는 내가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자 하는 것들이 너무나 약해 보이고 부족해 보인다 라고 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그 모습을 만약에 싫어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부족하거나 나약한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높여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임을 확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에게 뭐 갑자기 색다른 능력이나 어, 뛰어난 능력이 생길 수도 있지만 다윗처럼 어, 위험의 순간 또는 정말 중요한 순간에 지금 상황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여러분의 물맷돌, 그 여러분의 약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 것을 기억하면서 어, 세상적으로 아무리 강해도 승리한다는 법도 없고 세상적으로 아무리 약해도 어, 절대 패한다는 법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지금 약하다고 혹시 여러분이 자존감이 떨어져 있거나 어, 내가 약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고민이 되거나 또는 내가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과연 내 인생은 정말 잘 펼쳐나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이 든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처럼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그런 승리의 기적들이 가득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내가 능력 주시는 아멘. 네, 여기서 기억해야 될 단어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배고픔 그리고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말 이면에는 어, 강할 때도 내가 할 수 있지만 내가 약할 그때라도 내가 이기는 그 비결을 알았다는 뜻이므로 우리가 약함과 강함에 관계없이 다윗처럼 그런 여러분의 약할 그때 하나님께서 그 약함으로 여러분에게 승리를 이끌어가는 것을 기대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어, 다윗처럼 내가 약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함을 상황적으로 강하게 만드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 치밀한 계획을 가진 분이시고 어, 부족함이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내가 부족한 상태로 나아가야, 나아간다고 한다면 이 상황에서 내가 강해야 되고 내가 더 채워줘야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 상태로 계속 가게 해주실까? 라고 한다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약함을 상황적으로 강함으로 바꾸시고 부족함 없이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렇게 다윗처럼 보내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절대 흔들리지 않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멘. 약한 자가 무조건 패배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여러분들 버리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다윗처럼 약한 사람도 승리하게 된다는 그런 확신을 갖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의 약함이, 우리의 그 부족함이 여러분의 자랑이 되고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는 그런 오늘 놀라운 저녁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도 여러분들의 다윗의 골리앗의 이야기, 나의 다윗의 골리앗의 이야기가 또한 계속해서 쓰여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